네.
고리안 근처에 가면은 처녀치마 하는 건 칠보치마예요. <clears throat> 덕유산에는 중봉 근처에 가면은 처녀이눈, 괭이눈 종류가 괭이눈, 애기괭이눈, 뭐 성갱이눈 이런 쭉 있거든요.
선갱이눈.
새싹입니다.
어떤 게 범퍼리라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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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나오는 거 이렇게 아까 내가 얘기했던 거.
울령도 가면 눈개승말 삼나물이라 그래요. 세 가지 맛이 난다고 해가지고 요 털이 없는 거는 눈개승말, 털이 있는 건 노루오줌.
보니까 망우산에 엄청 많더라고.
이거 사진들 찍으시면 잘 나오겠네요. 똥의 바람꽃.
다니면서 이렇게 세세.
대둔산 태고사 올라가는데도 보면 얘가 많이 있어요. 얼레지가. 대둔산 태고사 올라가.
아니 몰라야 돼요. <laughs> 그, 그래. 현호색.
개감채, 개감채.
현호색이에요?
글쎄요, 그, 그거 아닌 것 같아요.
여기 박사님 앞에 있는 저거.
색깔이 틀려가지고. 술패랭이, 패랭이꽃.
처녀치마.
그러니까
요거는 여기보다는
술패랭이.
이게 이게 이질풀이에요?
아우, 웬일이야.
너무 귀엽다.
족두리. 족, 이름이 족두리 꽃이야, 족두리 풀이야.
올려주면 좋겠다, 그죠? 톡에다가.
현호색 같아요. 세보면 아는데.
아, 아직 저희가 안 펴서.
한계령 꽃이 지금 안 보여요 여기서.
어떤 거요? 얘요? 얘요?
아니 얘, 얘 한계령 풀인데 꽃이 아, 좋나 그새?
얘가 한계령이에요? 아, 이거 이파리 넓은 거요?
뭔지 모르겠네.
한약재로
이거 하얀 게 뭐라 그랬어?
걔는 먹는 거 아니에요.
인 거야?
박새.
노란색이야. 노란색이. 양지. 이게 뭐라 그랬죠?
나리요 나리. 나리 말나리가 일 년생 처음 씨에서 발화했을 때는 원래지처럼 잎이 한 장.
관중. 관중.
오, 나 이거 하나만 보내.
어, 이따 이쁜 거 보내줄게.
번호 같다, 이따가. 어머, 웬일이야, 은방울.
은방울꽃.
엄마 이쁘다.
어, 수목은
너무 맛있어 보여서 뜯어다가 한번 삶아 봤거든요. 솜 씻는 거하고 똑같더라고요.
아무 맛 없.
그러니까 옛날에 어르신들이 먹는 게 그냥 먹는 게.
참나무 잎이요?
졸참나무. 흰털 제비꽃.
근데 일단 제비꽃하고 좀 털이 있나?
별 꽃은 뭐 별로
음, 열매가.
이렇게 열매가 이렇게.
예, 그래서 저도 이렇게
이런 거 어딨어? 어떤 게?
이게
그리고 얘는 독성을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해리. 맛이 괜찮아요. 삶아서 무쳐 먹어도 되고.
그러니까 실체가 지금 없고 지렁푸나무로 다 통일이 됐습니다.
뜯어봐야 알지.
식재를 많이 했더라고요.
같은 거네?
이거는 다른 그게 묻은 게 다른 꽃씨
아,
꽃씨들이 날라온.
아, 불도와도.
원예종. 넓은데 거름도 좀 풍부하고 햇빛도 풍부하고. 상태라 저 뒤는 폈나? 어, 뒤는 펴.
네, 뒤 예쁘네. 이거 싹 해가지고.
비켜드려야 되겠네. 비켜드려야 되겠네. 비켜드려야 되겠네.
그 텐, 텐트 막 쳐놨지? 그 텐트 뒤에도 이렇게 올라가는 길 있어.
하고 있어.
응?
하고 있어.
특이하죠. 예. 꽃 모양이 제비꽃하고 비슷하지 않아요?
내려가는 게 더 쉬울 것 같은데.
왜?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
그러니까 거기서
이런 데 잡으면 산삼 있어. 어? 밟으면 산삼 있다니까. 그러면 슬쩍 해갖고 그냥 얼른 주머니에 뿌리를 뿌리를 우려 먹는 거고요. 그리고 저 뒤에 있는 제비꽃은 저희 잎이
신나무래.
어, 나중에 가을 되면 얘 잎이 붉게 바뀌어요.
응.
얘는 주로 어디 많이 보냐면 고속.
얘는 엽병이 없어요. 그래서 네잎갈퀴. 구순이하고 다른 점. 손꽃말개 왕천이. 어, 윤기가 나 빛이 있으면 그래서 야광나무라고 하고요. 이 이파리도 보면 엽병이 좀 길어. 생각하면서 분바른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잖아요. 그러면 안 잊어먹겠죠. 분꽃나무. 음. 여기 붙은 백서는 근데 당도는 이거 콩꽃이 좋네. 이거 그냥 먹어봐. 있었는데.